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놀러 왔어요, 그냥.
<laughs> 오늘은 어디 계세요?
여기 있습니다. 신영피싱.
아, 신영피싱 직접 운영하시나요?
네. 아니요. 같이 여기 대표님 따로 계시고요. 저는 여기 요원 스텝으로서 우리 협찬사입니다.
주요 장비 하나 소개해 주세요.
가물치 로드하고 제일 중요한 건 루어야. 가물치, 그게. 예? 가물치, 요게 지금 사이즈별로 나와 있는데, 국산 made in Korea고요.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요즘에 그 일본 제품들이 안 나오는 바람에 요게 아주 히트치고, 그 다음에 이거 stick bait. 이게 이제 부시용, 뭐 방어 부시리. 그래서 특허도 나와 있는 거고, 굉장히 아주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요즘에.
그 수입산하고 국산 거하고 가격 차이는 어느 정도 납니까?
네. 많이 나죠? 아무래도 이런 거 뭐, 예를 들어서 10만원대 넘어가는데 요거는 한 7만원대. 근데 제품의 질은 더 좋고 까지지도 않고, 일본 것도 다 까지고 한번 잡으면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는 절대 까지지도 않고 특수 처리가 된 거라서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가끔 AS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예.
AS가 됩니까?
AS 되죠. 당연히 되죠. 뭐 프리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저가 제품은 안 될 거고, 그래도 좀 중가 이상은,
예. 아니죠. 우리 신영에서 나오는 거 뭐든 다 AS 완벽하게 합니다.
아, 100%?
아, 그렇죠.
그게 또 장점이겠네요. Made in Korea에 대한 장점.
아, 그럼요. 예. 그렇죠.
그럼 100% 다 여기는 Made in Korea입니까?
예. 지금 나와 있는 건 전부 다 made in Korea 제품.
수입산 하나도 없고.
예, 예.
올해 하고 계신 장르 중에 좀 인기가 있을 만한 건 뭐가 있을까요?
예. 제가 올해 좀 이제 가물치 쪽으로, 좀 뭔가 부흥을 한번 더 일으켜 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다시. 네.
가물치 아무래도 좀 약간 침체된 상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우리나라에. 근데 이제 제가 또 이제 하면서 뭔가 부흥을 한번 다시 한번 일으킬 생각입니다.
네, 그렇죠. 예전에는
가물치.
가물치 낚시에 최적화된 장비 딱 하나만 소개시켜 주신다면?
뭐, 지금 나와 있는 요런, 우리 지금 신제품으로 나와 있는, 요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제품 모델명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신제품이라서.
아, 그래요? <laughs> 신제품이라.
<laughs> 예, 이제 아직 지금 써보질 않았어요. 저도 이제 써보고 그래야 이제 정확하게 나올 것 같고요.
네. 네.
어쨌든 올해 제가 전념해서 가물치 쪽으로 일단 해보겠다는 게 중요한 거죠, 일단은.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박람회에 오실 분들, 또 오신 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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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뭐, 올해 2023년도 낚시박람회 볼거리가 아주 풍부합니다. 그리고 저도 있고요. 또 여러 우리 FTV에 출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와서 사진도 찍고 즐겁게 구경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 갖고 왔다니까? 아이씨, 안 팔았어. 어? 저는 그냥 시즌에 팔면 돼요.